그런 분들이 스프레이를 쓰게 되면 머리 망해요. 바르기 쉬운 거, 진짜 누구나 쓸 수 있는 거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제품이 진짜 좋거든요. 어, 이거는 좀 사야 돼. 오늘은 올리브영 추천템이에요. 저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기사에서 열 명 중에 두 명이 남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요즘에 올리브영을 정말 많이 가는데 남자 헤어 제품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셨을 때 뭐 세일이라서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어 이거는 좀 사야 돼, 알짜배기로 정말 필요한 제품들만 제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일 만만해야 되거든요. 제가 제품 같은 거 좀 선정을 할 때 진짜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남자분들이 바르는 게 쉬워야 돼요. 그래서 누구나 바를 수 있는 제품 두 가지를 먼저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헤어 토닉인데요. 헤어 토닉은 많은 분들이 요즘에 진짜 잘 바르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헤어 토닉을 뭐 짧은 머리만 바르는 거 아니야? 그럼 뭐 두피에다 뿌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루밍 토닉이라는 거는 일단 얼굴에 바르는 스킨 로션 같은 거예요. 완전 기본템이거든요. 그래서 곱슬머리, 뭐 직모, 파마머리, 뭐 숱없는 머리까지 다 되게 만만하게 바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토닉은 일단 다슈랑 리오젤을 좀 추천을 해드릴 건데, 다슈 제품은 일단 제가 애용을 하는 거라서 올리브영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찾고 계시는 것 같고, 이거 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폼 제형으로 나와 있는 게 있고 액상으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웬만해서는 폼 제형으로 돼 있는 걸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리오젤이랑 다슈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 약간 향이 되게 우드, 우디 계열이거든요. 뭔가 남성스러운 그런 향기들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두 개가 그런 좀 비슷한 공통점이 있고, 두 번째로는 리오젤이 짧은 머리에다가 썼을 때 약간의 그런 세팅력이 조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다슈 같은 경우는 긴 머리라든지 아니면 기본 댄디라든지 뭐 이런 머리에다가 발랐을 때 좀 만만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뭐 좀 짧은 머리고 제품 같은 거 막 뭐 바르기도 싫다 그러면 이제 리오젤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내가 좀 기장도 좀 길고 머리도 좀 숱이 좀 적고 기장감이 있는 곱슬머리다 그러면 이 다슈 제품을 쓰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토닉 같은 경우는 에센스 대용, 왁스 대용으로 좀 많이 쓰는 제품인데 결이 좀 살고요. 곱슬머리가 좀 약간 풀려요. 매직한 것처럼 풀리는 건 아닌데 잔머리라든지 아니면 부스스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잡히기 때문에 되게 머리가 깔끔해지거든요. 제가 고객님들한테 실제로 설명해드릴 때 막 스킨로션 바르듯이 바르라고 말씀드려요. 처음에 제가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쉬워야 되잖아요, 바르기가. 근데 이거는 이쁘게 바른다고 해서 고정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꼼꼼하게 머리 빗질하듯이만 발라주셔도 돼요. 그래서 스타일링하기가 굉장히 쉬운 제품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발라주면 살짝 좀 결도 좀 살고 막 찐덕찐덕한 느낌이 없기 때문에 쉬워요, 일단. <laughs> 기본적인 기본템이다. 그 다음에 이제 컬크림인데, 컬크림이 사실 올리브영에 입점돼 있는 제품들이 많이는 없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르기 쉬운 거, 진짜 누구나 쓸 수 있는 거, 다슈 제품이에요. 올리브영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컬크림 종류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약간 이게 wet 젤이라든지 아니면 곱슬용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이런 이제 기본템도 나와 있고 되게 종류가 좀 있어요.
근데 거기서 너무 헷갈려 하지 마시고 모든 머리에 다 충분히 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봤을 때는 이게 볼륨업 컬크림 남색깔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꼭 컬이 있어야지 발라야 되는 건 아니고요. 내가 완전 내린 머리인데 볼륨이 좀 들어가 있는 머리다. 그럼 바르셨을 때 약간의 세팅력도 좀 생기고 그런 볼륨을 더 많이 살려주거든요. 그리고 내가 히피펌, 뭐 섀도우펌을 했다. 그러면 컬이 조금 더 촉촉하고 선명하게 저, 더 올라오겠죠. 그래서 갈라지는 머리라든지 숱이 좀 없으신 분들 아닌 이상 웬만해서는 사용하셨을 때 좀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이것도 이제 모든 머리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크림 제형으로 나와 있는 건데 이것도 하나 좀 팁인데 엄지손톱만큼만 짜시는 게 좋아요. 그 이상으로 짜게 되면 머리가 굉장히 떡지거든요. 머리 제품 바르는 거랑 제품 발랐을 때 손질하는 거랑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laughs> 마지막으로 세팅력 있는 제품 좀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그라펜 해수 포마드라고 왁스인데 웬만해서 그 짧은 머리이신 분들은 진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제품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긴 머리에서는 하시면 안 돼요. 긴 머리에다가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포마드 왁스다 보니까 머리가 떡지거나 발림성 자체가 굉장히 타이트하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짧으신 분들 아니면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닌데 약간의 그런 세팅력을 도와주는 포마드 형태라서 짧은 머리에 고정력이랑 그리고 텍스처 표현을 해줄 때 굉장히 유용하니까 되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이거는 올리브영에 있는 건데 달리프 헤어 픽스라고 여자분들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냐면 세팅력이라고 하면 엄청 하드하게 이렇게 막 스프레이를 뿌려야지 세팅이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보통은 머리가 좀 얇으시거나 되게 자연스럽게 스타일링을 하고 싶은데 고정은 또 하고 싶어. 그런 분들이 스프레이를 쓰게 되면 머리 망해요. 내가 이제 자연스럽게 좀 하고 싶은데 괜히 뿌려가지고 잔머리가 막 올라오거나 아니면 앞머리가 떡지거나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헤어 픽서라고 해서 고정을 해주기는 하는데 이 스타일링이 무너지지 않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한 두세 번 정도 뿌려도 생각보다 떡지지가 않고 내린머리인데 약간의 그런 찰랑거림도 좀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 근데 좀 고정은 됐으면 좋겠다 하시면 달리프 헤어 픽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이 머릿결이거든요. 할 말이 되게 많아요. <laughs> 머릿결은 일단 샴푸랑 트리트먼트가 있는데 여러분들 샴푸를 쓰실 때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뭔지 알아요? 이 노폐물이 제대로 제거가 안 되면 아무리 좋은 트리트먼트를 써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샴푸 사용하실 때 저는 이게 올리브영 제품이 아닌 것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로는 아윤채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좀 고가예요. 근데 고가인 만큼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아윤채에서 주황 색깔 되게 추천해드리고 싶고 손상돼 있는 머리에도 굉장히 좋지만 노폐물을 잘 제거를 해줘요. 그래서 남자분들 쓰실 때는 진짜 살짝만 해가지고 써주시면 진짜 좀 오버해서 한 팔 개월, 구 개월은 쓸 것 같아요, 정말로. 그리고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거 이거 닥터포헤어 탈모 샴푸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 삼 년 전에 써봤거든요. 되게 부드러워요. 탈모이신 분들은 머리 샴푸도 되게 조심스럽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 닥터포헤어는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세게 해도 손가락이 다 들어가요. 머리카락을 풀어주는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다 같이 첨가가 돼 있어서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샴푸를 진짜 시원하게 할 수 있는 탈모 샴푸다. 이제 효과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언오브 헤어팩인데 이것도 제가 실제 제 머리랑 고객님들한테도 사용을 해드렸던 건데 일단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안 떡져요. 그러니까 떡지지가 않아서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트리트먼트를 되게, 되게 많이 꺼려하시는 이유가 발랐을 때 막 두피에 닿아가지고 떡지거나 아니면 이게 너무 기름지고 바로 스타일링 할 때 머리가 가라앉는 거 걱정하시는데 그런 걱정을 많이 덜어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발랐을 때 되게 부드러운 거는 당연하지만 뭐 헹궈내기 전부터도 떡지는 느낌도 잘 안 들고 일단은 되게 가벼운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냄새도 되게 좋고요. 그래서 언오브 헤어팩 요것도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고, 자 이제 머릿결 얘기하니까 에센스가 또 나와야 되죠. 일단 두 가지인데 하나는 루시도엘 에센스예요. 되게 이게 연해요. 이게 연하다는 건 뭐냐면 끈적끈적한 그런 제형이 아니라 약간의 물 타입인 그런 느낌이 있어서 모든 머리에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머리가 이제 숱이 조금 적다 그러면 엄청 제형이 끈적끈적한 헤어 오일 진짜 조금만 발라도 엄청 떡지거든요. 근데 루시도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고 발림성 자체가 그 끈적거림이 많이 없어요. 뭔가 이게 바르고 나서 손에 남는 것들도 많이 없을 정도로 되게 이제 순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르시기가 굉장히 만만할 거다. 옛날에 제가 전 영상에서 라입이라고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제품도 추천해드렸는데 그것도 되게 순해요. 엄청 떡지지 않는 제품이라서 루시도엘이랑 이제 라입이랑 약간 비슷한데 내가 현장에서 바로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 이제 루시도엘 하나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의 손상모도 추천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머리가 상하신 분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첫 번째로 그 주황 색깔 로레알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고, 뭐 내가 손상까지는 그렇게 심하지 않다, 그냥 데일리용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초록병. 이 초록병은 제가 엄청 좋았던 건 사실 냄새예요. 이게 오일 에센스만 바르시는 분들은 향기 되게 중요하거든요. 알게 모르게 제품의 향기가 되게 많이 돌아요. 오일 에센스가 특히나 그래요. 그래서 초록병 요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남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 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탈모 제품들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머리가 좀 얇으시거나 숱이 없으신 분들은 사실 제품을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특히나 이제 오일 에센스조차도 되게 무겁게 가라앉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라서 머리가 좀 탈모가 걱정되시고 머리가 얇긴 한데 또 손상이 돼 있다 그러면 루시도엘 헤어 에센스, 이게 점성 자체가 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좀 얇으신 분들이 바르기가 진짜 좋은 제품이다. 그 다음에는 커버템은 아닌데 추가적으로 좀 추천해드릴 거 한 세 가지 준비를 해봤어요.
첫 번째로는 달리프 헤어 픽서예요. 헤어 픽서 같은 경우는 두피까지 침투하지 않아요. 되게 순해요. 겉에만 그냥 살짝 이렇게 잡아주는 정도라서 내가 이제 스프레이를 뿌리고 싶은데 두피도 좀 걱정되고 그렇게 막 과자처럼 바삭하게 하고 싶진 않다 하시면 달리프 헤어 픽서 사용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탈모 샴푸 닥터포 헤어 굉장히 이제 부드러워가지고 손질하기 편하니까 이것도 이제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 제가 전 영상에도 한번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게 좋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게 두피에다가 트리트먼트를 바르게 되면 떡지는데 두피에다가 발라도 괜찮은 제품이라서 모발이랑 두피까지 좀 챙길 수 있는 효자템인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하대요. 두피가 되게 화한 그런 느낌도 좀 들고 일단 두피도 좀 건강을 챙겨줄 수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 가지로 좀 좋은 제품이 아닌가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들이 조금 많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근데 모발별로 제가 이렇게 간추려가지고 설명해드렸으니까 하나씩 이렇게 좀 줍줍해가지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조금 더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해주세요.